브라비오에서 구조 변경 가능한 바이크용 엘이디 안개등을 출시했습니다. 저는 이십칠 년째 자동차 튜닝샵을 운영하면서 브라비오 제품을 많이 설치 사용해 봤고요. 자동차용 엘이디 전조등 일 등 회사가 만든 바이크용 엘이디 안개등이 궁금해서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브라비오 엘이디 안개등을 살펴보겠습니다. 안개등 본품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배선 키트, 스위치, 브라켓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고요. 기본적인 커넥터를 연결하고 자, 일단 on off 점등을 해봤습니다. 씨에프모토 사오공 씨엘씨 엔진가드에 제가 따로 준비한 브라켓과 안개등을 설치했고요. 록타이트 살짝 발라서 고정해 주었습니다. 브라비오 엘이디 안개등의 자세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블랙 바디에 직사각형 형태를 띠고 있고요. 매트한 블랙 바디에 특히 뒤쪽에 방열 구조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시내 주행이 많은 도심에서 안정적인 방열로, 어, 내구성이 무리가 없어 보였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은 저한테는 합격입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다음엔 스위치, 안개등 스위치를 다, 설치해 보겠습니다. 사오공 씨엘씨는 기본적으로 바인드 미러를 갖고 있고요. 네, 백미러를 설치하는 자리에다가 제품에 들어있는 안개등 스위치를 고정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이라 통일감 있고 깔끔하네요. 사용하기도 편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 마무리로 배선들 연결 해주고요. 방수 커넥터도 충실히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배선 작업이고요. 사오공 씨엘씨 사이드 카울과 연료 탱크 살짝 탈거해서 배선 안쪽으로 매립 시공했습니다. 안개등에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해도 작동되지만 추가로 릴레이 설치해서 안정적인 전압 공급과 운행 중에만 작동할 수 있도록 설치했습니다. 안개등의 주목적은 밝기라고 생각하고요. 차량에 비해서 상대적인 약자인 바이크가 전조등이 대부분 한 개라서 어두울 수밖에 없고요. 제가 주행을 할 때도 어둡지만 주간이든 야간이든 상대 차량이 저를 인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겠죠. 국내 안개등 법적 최대 광도 허용치 만 이천 칸델라 미만인데 브라비오 안개등은 만 천오백칠십일 칸델라로 구조 변경만 가능한 제품들 중에 최대 밝기라 선택했고요. 장착 후 한 달간 운행하면서 팔십 도 광시야각이라 차선 세 개 이상 넓은 영역에 빛이 나와서 폭넓은 시야 확보가 가능했습니다.
설치는 대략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 사오공 씨엘씨 왼쪽 사이드 카울 안쪽에 빈 공간이 있어서 오피 릴레이는 네, 사이드 카울 안쪽으로 네, 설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터리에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고 마무리했네요. 브라비오 엘이디 안개등 설치 완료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타사의 동그란 제품보다 저는 이렇게 각진 형태가 조금 더, 아니 많이 더 마음에 드네요. 동그란 제품도 샀습니다. 근데 각진 형태가 더 마음에 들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바이크가 다 블랙이라, 이렇게 블랙 베이스라서 네, 블랙 스위치, 블랙 안개등이 상당히 잘 어울렸습니다. 한 달 전에 설치한 모습이고요. 요거는 설치하고 주행 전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안개등이 이렇게 밝은 건지, 안개등을 설치하니까 흰색이 나오는 건지. 네. 브라비오 안개등 뒤쪽 방열 구조 모습이고요. 안개등 전면부터 뒤쪽까지 에어덕트가 만들어져 있어서 저처럼 평일 도심주행이 많더라도 우수한 방열 성능으로 어느 정도 내구성에 믿음이 가더라고요. 브라비오 에이에스 정책은 최고라서 이 년 무상 에이에스가 끝나더라도 어, 이런 우수한 방열 구조 때문에 네, 수명이 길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여기까지 새롭게 출시한 브라비오 엘이디 안개등 모습이었고요. 사실 날씨가 추워서 한 달 동안 많이 운행을 못했습니다. 조만간 야간 주행 영상 만들어서 다시 올려볼게요. 영상 보시면 장착 전이랑 장착 후랑 확연한 차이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씨에프모토 사오공 씨엘씨에 설치한 브라비오 엘이디 안개등 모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